안녕하세요. 트루피스 아큐펑처 애나콘 원장입니다. 어, 오늘은요, 어, 체질에 맞는 음식에 대해서 나눠볼까 해요. 왜냐면은 어, 어떤 분들이 이제 체질 검사를 하셨대요. 그리고 팔체질, 사상체질 검사를 하시고 오셔서 그 차트를 들고 오셨어요. 이 음식이 저한테 몸이 많이 좋다고 해서 돼지고기랑 소고기는 자주 먹고 아보카도, 뭐 김치 먹지 말라 하셨대요. 그래서 spicy 음식 이런 거는 피했대요. 그런데 왜 나는 소화불량이 오고 왜 어지러움이 왔을까요? 몸이 더 안 좋아지셨대요. 그런 분들이 꽤 계시거든요. 변비가 생겼대요. 그런 분들도 계시고. 그래서 이 결론을 말씀드렸어요. 선생님 몸은 선생님이 사실은 가장 잘 아세요. 검사를 했다고 이 팔체질이나 사상체질 검사 후에 태양인이다, 소양인이다, 당신은 소음인이니까 이 음식을 드시고 이건 피하세요 했다고 그것만 드실 경우에, 그걸 안 드실 경우에는 우리 몸에 불균형이 와가지고 결국에는 더 병이 도질 수 있어요. 그래서 example로, 그 한 예로 우리가 오늘 예를 들면은 저가 많이 스트레스를 받았다 쳐요, 오늘. 그러면 우리 몸에 화가 위로 팍팍팍 올라가겠죠. 그런 그 화 기운이 있는 상태에서 어, 나의 체질에서는 pepper이라든지 spicy food가 몸에 좋다고 했기 때문에 김치 스튜라든지 뭐 매콤한 국물을 자주 먹고 매일 먹어요. 그러면은 더 화기운이 올라서 나중에는 팍 터져버리는 그런 경우가 생깁니다. Spicy food는, 좀 매콤한 food는 spread하는, 이렇게 우리 몸의 기운을 확 퍼지는 작용을 하긴 하지만 기운을 또 위로 올라가는 기능을 하기 때문에 그날에 따라서는 아무리 체질에 좋다 했지만 그날 내 컨디션에 따라서는 최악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다른 예로 내가 지금 너무 피곤하다고 쳐요. 너무 일을 많이 했고 오늘 overworking 해가지고 너무너무 tired하고 피곤한데 나한테 좋은 음식은 샐러드래요. 그래서 나에 맞는 체질은 샐러드만 먹는 거여서 너무 피곤하고 힘없는데 저기 고기도 있고 맛있는 두부도 있고 뭐 삼계탕도 있고 아, 밥도 있는데 저는 오늘 샐러드랑 아보카도만 좀 먹어야 된다고. 그렇게 먹으면 그날 기운이 다시 올라갈까요? 기운이 없을 때는 아무리 내 체질에 맞는 음식이 샐러드라 할지라도 기운을 북돋아주는 음식을 먹어야겠죠.
그래서 너무 내 체질이 이렇기 때문에 난 저거를 피해야 돼 하면요, 더 병이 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에 맞는 나의 상태는 어떤 거지? 오늘 내가 잠을 어저께 못 잤다. 그러면은 좀 잠에 좋은 음식을 드셔보는 건 어떨까요? 체질에 아무리 저 음식이 안 좋다 했지만, 바나나 먹지 말라 했지만, 어느 정도 포타시움과 바나나를 먹고 잤을 때 내가 좋았다면 그거는 본인, 본인의 몸에 지금 필요하다는 증거예요. 우리 몸은 본인이 가장 잘 압니다. 선생님들이 아니라요. 본인 몸은 본인이 가장 잘 알아요. 그런데 이제 본인이 그 자기 몸을 인식을 잘 못하고 있고 잘 못 챙기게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이제 전문의한테 상의를 하면서 결국은 자기 몸을 또 이렇게 의식해 가면서 챙겨가는 게 가장 좋은 거죠. 어, 그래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체질에 맞는 체질 후 체질 검사 후에 어, 선생님 전 이거 안 좋다 했기 때문에 안 먹을래요. 그게 아니라 골고루 드셔야 해요. 어른들이 골고루 먹어라 그랬잖아요. 그게 정답이에요. 골고루 먹으면 시소도 올라갔다 이렇게 이렇게 해야 재밌고 균형이 맞춰지는데, 이게 좋다고 이것만 먹으면 이렇게 이렇게 리닝되면 재미도 없고 삶이 한쪽으로 치우쳐 있으면 병이 오거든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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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균형 잡힌 삶을, 균형 잡힌 음식을 그렇게 드셔보는 거 어떨까요? 그리고 너무 체질에 맞는 음식, 이건 안 맞아, 이건 맞아, 그게 아니라 저것도 한번 try 해보고 내 오늘의 상태에 따른 나의 상태, 오늘의 상태에 따른 어저께 내가 뭐 했는지 오늘의 상태에 따라서 한번 드셔보는 것도 좋은 것 같아요.